최태준은 가을 안개가 자욱한 날 크레스트우드 사립학교의 웅장한 정문을 지나 낡은 책가방을 옆구리에 꼭 껴안고 걸어갔다. 십육 세의 나이에 키는 백칠십 센티미터가 채 안 되고 체격도 가냘픈 그는 실제 나이보다 어려 보였다. 헝클어진 모래색 갈색 머리카락이 이마 위로 쏟아졌고 헌옷 가게에서 산 카키색 바지와 낡은 해군 재킷은 그를 함부로 대해도 되는 사람이라고 광고하는 듯했다. 강원도 산골에서 이 호화로운 기숙학교로 옮겨온 것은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아버지의 새로운 시작이라는 생각이었지만 태준은 더 잘 알고 있었다. 문제는 그가 어디를 가든 그를 찾아오는 버릇이 있었다. 크레스트우드의 복도는 주말 여행에서 돌아온 학생들의 흥분으로 북적였다. 명품 가방, 화려한 신발, 최신 기기들은 태준의 수수한 모습과 뚜렷한 대조를 이루었다. 그는 시선을 낮춘 채 자신이 존재하는지 거의 알아차리지 못하는 십 대들의 무리를 헤쳐나갔다. 그게 딱 그가 좋아하는 방식이었다. 눈에 띄지 않고 주목받지 않고 안전한 것. 역사 선생님인 박철수 선생님은 억지스러운 열정으로 그를 반에 소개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반에 새로 전학 온 학생이 있습니다. 최태준 학생인데 자신에 대해 조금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강원도에서 왔습니다. 태준은 조용히 말했고 그의 목소리는 교실 뒤쪽에서는 거의 들리지 않았다. 그게 전부입니다. 몇몇 웃음소리가 반 전체에 퍼져나갔다. 그는 뒤쪽에 있는 세 명의 아이들이 서로 눈짓을 주고받으며 씩 웃는 것을 보았다. 세 명 중 가장 덩치가 큰 아이, 매끄럽게 빗어넘긴 머리와 강철 같은 회색 눈을 가진 아이는 태준이 너무나 잘 아는 표정으로 의자에 기대 앉았다. 마치 사냥감을 평가하는 포식자 같았다. 점심시간에 태준은 구석진 빈자리를 찾아 평화롭게 김밥 한 줄을 먹으며 주변의 사회적 관계를 관찰하고 싶었다. 인기 있는 무리는 중앙 테이블을 점령했고 그들의 시끄러운 목소리가 높은 천장에 울려 퍼졌다. 운동선수들은 창가 근처에 모여 여전히 가보처럼 학교 대표팀 스웨터를 입고 있었다. 그리고 고등학교를 꼼꼼하게 리허설된 연극처럼 느끼게 만드는 다양한 파벌과 그룹들이 흩어져 있었다. 어쭈, 이게 누구야? 목소리는 뒤에서 들려왔고 거짓된 호기심이 가득했다. 태준은 역사 수업에서 봤던 세 명의 아이들이 그의 테이블로 다가오는 것을 보았다.
우두머리, 매끄럽게 빗어 넘긴 머리를 한 아이는 등에 민준이라고 수놓인 크레스트우드 조정 재킷을 입고 있었다. 그의 두 조수는 충실한 심복처럼 그의 옆에 서 있었다. 한 명은 깡마르고 어색하며 주근깨가 흩뿌려져 있었고 다른 한 명은 뚱뚱하고 팔뚝은 웨이트 트레이닝에 시간을 보낸 듯했다. 네가 새로 온 애지? 최태준. 민준은 초대받지 않은 채 그의 맞은편 자리에 털썩 앉으며 물었다. 나는 김민준이야. 김민준. 이쪽은 김철수야. 그는 깡마른 아이를 가리키며 그리고 박영희, 뚱뚱한 동료를 가리키며 말했다. 여기서는 우리가 대장이야. 알아둬. 태준은 김밥을 계속 먹으며 그들이 흥미를 잃고 가버리기를 바랐다. 경험상 괴롭히는 사람들과 엮이는 것은 상황을 악화시킬 뿐이라는 것을 알았다. 폭풍우를 견뎌내고 빨리 지나가기를 바라는 것이 더 나았다. 말이 별로 없네? 민준은 테이블을 가로질러 태준의 귀를 낚아채며 말을 이었다. 그는 턱에 즙이 뚝뚝 떨어지도록 크게 한 입 베어 물었다. 그게 현명할 거야. 조용한 애들은 보통 문제에 휘말리지 않거든. 철수가 낄낄거렸다. 저 녀석 좀 봐, 민준아. 싸움 한번 해본 적도 없을걸. 종이에 베어도 울 것 같아. 내버려둬. 태준은 조용히 말했고 그의 시선은 음식을 떠나지 않았다. 아니면 어쩔 건데. 영희가 흉내 내는 듯한 인위적으로 높은 목소리로 끼어들었다. 엄마한테 달려갈 거야? 아, 엄마가 더 이상 없다고 들었어. 불쌍하다, 친구야. 네가 겁쟁이인 것도 당연해. 그 말은 물리적인 타격처럼 느껴졌지만 태준은 침착함을 유지하려고 애썼다. 그의 손은 테이블 밑에서 주먹을 꽉 쥐었고 수년간의 훈련으로 다져진 근육 기억이 그가 신중하게 유지해온 통제력을 빼앗으려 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그런 모습을 드러낼 수 없었다. 여기서는 안 된다. 절대로. 우리 새 친구는 크레스트우드에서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아야 할 것 같아. 민주는 일어서서 동료들에게 따라오라고 손짓하며 말했다. 나중에 보자, 태준아. 아주 곧. 그들이 떠나자 태준은 어깨에 쌓인 긴장을 풀며 잠시 심호흡을 했다. 주변에서 다른 학생들은 서커스 구경꾼처럼 무관심하게 그들의 만남을 지켜보며 대화를 재개했다. 아무도 개입하지 않았다. 아무도 그러지 않았다. 그 패턴은 다음 몇 주 동안 빠르게 분명해졌다. 민준과 그의 친구들은 태준이 알고 보니 조정팀의 거물들이자 학교의 사회적 질서에서 건드릴 수 없는 존재들이었다. 세심한 정확성으로 그의 삶을 비참하게 만들었다. 그들은 복도에서 실수로 그를 들이받아 그의 책을 바닥에 쏟아지게 했다.
그들은 신입생 회비라며 그의 급식권을 훔쳤다. 체육 시간에는 크리켓 연습 중에 폭행에 가까운 공을 던져 그를 표적으로 삼았다. 가장 심각한 사건은 수업과 수업 사이의 시간, 즉 교사가 없고 감독관을 찾을 수 없을 때 발생했다. 민준은 텅 빈 복도나 숨겨진 구석에서든 태준 혼자 있는 것을 찾는 재능이 있는 것 같았다. 각 만남은 비슷한 패턴을 따랐다. 언어적 모욕이 물리적 협박으로 이어졌고 그동안 태준은 수동적인 태도를 유지했다. 왜 방역하지 않아? 민준은 어느 날 오후 화학 실험실 근처에서 태준을 막아선 후 물었다. 정말 그렇게 한심한 거야? 아니면 그냥 겁먹은 거야? 태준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그의 어두운 눈은 민준의 어깨 너머 어딘가 한 지점에 고정되어 있었다. 그러나 속으로는 다른 대화가 진행되고 있었다. 그의 몸의 모든 근육은 민준의 자세, 체중 분배, 그가 왼쪽을 선호하는 방식을 기록했다. 태준은 이 대결을 십 초 안에 끝낼 수 있는 최소 네 가지 방법을 알고 있었지만 그는 억지로 가만히 있었다. 그는 강원도에서 이사 온 후 아버지와 약속했다. 더 이상 싸우지 않겠다고, 더 이상 폭력을 쓰지 않겠다고. 그는 그 세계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보았고 그것 때문에 아내를 잃었고 태준은 그런 방식으로 돌아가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을 거부했다. 비록 매일 굴욕을 견뎌야 한다 해도 저 녀석은 망가진 것 같아. 철수는 태준의 어깨를 세게 밀어 뒤로 휘청거리게 하며 말했다. 태엽이 풀린 장난감처럼 멈춰버렸어. 태엽을 감아줘야 할지도 몰라. 영희는 과장된 방식으로 손가락 마디를 꺾으며 제안했다. 그러나 민준은 손을 들어 친구들이 더 이상 악화시키지 못하도록 막았다. 그의 표정에는 무언가 계산적인 것이 있었다. 마치 약점이나 숨겨진 힘의 징후를 찾기 위해 태준을 연구하는 듯했다. 아냐, 여기서는 안 돼. 너무 많은 눈이 있어. 하지만 곧이야, 새 친구. 정말 곧. 결정적인 순간은 십일월 말 금요일 오후에 찾아왔다. 태준은 크레스트우드에 온 지 거의 두 달이 되었고 매일의 괴롭힘은 그의 아침 일상처럼 예측 가능해졌다. 그는 최악의 상황을 피하기 위한 전략을 개발했다. 건물 내 대체 경로, 민준의 갱단을 피하기 위한 움직임 타이밍, 식당 대신 도서관에서 점심을 먹는 것 등이다. 그러나 이 특정한 날 그의 신중하게 구축된 방어는 실패했다. 태준은 마지막 수업을 마치고 물리학 책을 잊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주말을 시작하기를 간절히 바라며 복도는 거의 비어 있었다. 그는 재빨리 사물함에서 책을 꺼내 정문으로 향했지만 체육관 문 근처에서 민준, 철수, 영희에게 길이 막힌 것을 발견했다. 어디 가시나, 새 친구? 민준은 이전에는 들어본 적 없는 날카로운 목소리로 물었다. 그냥 집에 가려고.
태준은 교과서를 다른 팔로 옮기고 다른 출구를 찾으며 대답했다. 사실 너는 우리와 함께 갈 거야. 민주는 더 가까이 다가가며 말했다. 우리가 이야기를 나눴는데 우리가 너를 크레스트우드에 제대로 환영한 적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어. 그건 우리답지 않아. 태준이 대답하기도 전에 철수가 그의 팔을 잡았고 영희는 탈출 가능성을 막기 위해 움직였다. 그들은 그를 체육관 문을 통해 복도로 안내했고 그 복도는 권투 링으로 이어졌다. 그들의 발소리가 콘크리트 벽에 울려 퍼졌고 태준은 침착함을 유지하려는 노력에도 불구하고 심장이 뛰는 것을 느꼈다. 권투링은 비어 있었고 그 창문은 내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무도 볼 수 없는 뒷 주차장을 향하고 있었다. 민주는 불을 켰고 형광등은 장비에 거친 그림자를 드리웠다. 여기서 중요한 건 태준아. 민주는 조정 재킷을 벗어 옷걸이에 조심스럽게 걸며 말했다. 나는 지난 몇 달 동안 너를 지켜봤는데 뭔가 앞뒤가 안 맞아. 우리는 네가 싸우지 않고 모든 것을 받아들이지만 내 눈에는 무언가가 있어. 네가 원한다면 방역할 수 있다고 말하는 무언가가. 태준은 교과서를 근처 벤치에 놓았고 그의 움직임은 신중하고 통제되어 있었다. 나는 문제를 일으키고 싶지 않아. 안 됐네. 철수가 끼어들었다. 왜냐하면 문제가 널 찾아왔거든. 내 생각에는 네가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것 같아. 민주는 소매를 걷어 올리며 말을 이었다. 어쩌면 네가 보이는 것보다 더 강할지도 몰라. 어쩌면 동정을 얻기 위해 피해자 행세를 하는 걸지도 모르지. 어느 쪽이든 나는 궁금해하는데 지쳤어. 영희는 다시 손가락 마디를 꺾었고 그 소리는 밀폐된 공간에서 부자연스러울 정도로 크게 들렸다. 그냥 끝내면 안 돼? 오늘 밤 데이트가 있거든. 내가 뭘 생각하는지 알아? 민주는 태준의 개인 공간으로 걸어 들어가며 물었다. 네가 가짜라고 생각해. 네가 조용한 척하는 건 네가 진짜 모습을 알게 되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봐 겁먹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해. 하지만 나는 네가 누구인지 알아낼 거야. 경고도 없이 민준의 오른손이 태준의 얼굴을 향해 곧바로 뻗어나갔다. 그것은 명백한 공격이었고 진정한 저항에 직면한 적이 없는 사람의 자신감으로 던져졌다. 민주는 태준의 코에 맞고 피와 눈물을 보고 마침내 새 친구의 신비로운 침착함을 뚫고 나갈 것이라고 예상했다. 대신 태준은 머리를 왼쪽으로 십오 센티미터 흔들었다. 민준의 주먹은 태준의 귀를 스쳐 지나갔고 그 추진력으로 그는 앞으로 쏠려 균형을 잃었다. 잠시 동안 혼란이 괴롭히는 자의 얼굴에 스쳐 지나갔고 그의 뇌는 방금 일어난 일을 처리하려고 애썼다.
바로 그 순간 태준의 몸은 수많은 시간의 훈련을 말해주는 유연한 정확성으로 움직였다. 그의 왼손은 뻗은 민준의 손목을 잡기 위해 솟아올랐고 그의 오른손 바닥은 민준의 팔꿈치 관절로 위로 뻗어쳤다. 그 조합은 민준을 옆으로 회전시켜 점프로프 더미에 부딪히기 전에 옆으로 회전시키는 지렛대를 만들었다. 민준이 바닥에 세게 부딪히자 나무 손잡이가 불협화음의 종소리처럼 덜거덕거렸다. 철수가 먼저 반응하여 더 긴 팔을 뻗어 서투른 펀치를 날렸다. 태준은 그 공격을 피하고 철수의 앞발을 쓸어 깡마른 아이를 땅에 넘어뜨렸다. 철수가 회복하기 전에 태준은 그의 깃을 잡고 그를 발로 찼다. 그러나 즉시 완벽하게 실행된 어깨 던지기로 그를 다시 쓰러뜨려 철수를 패딩 처리된 바닥을 가로질러 미끄러지게 했다. 영희는 뚱뚱한 체격과 역도 경험에도 불구하고 두 친구가 수술적 정밀도로 분해되는 것을 지켜보며 결정적인 순간을 망설였다. 그 망설임은 그에게 큰 대가를 치르게 했다. 태준은 두 걸음 만에 그들 사이의 거리를 좁혔고 영희의 경계를 그 방향으로 끌어들이기 위해 왼쪽으로 속여 던진 다음 영희의 배에 오른 주먹을 찔러 넣어 숨을 헐떡이게 했다. 전체 대결은 삼십 초도 채 걸리지 않았다. 민준은 힘겹게 일어섰고 그의 조정 재킷은 이제 주름이 잡혔고 그의 매끄럽게 빗어 넘긴 머리는 헝클어졌다. 그가 점프로프에 부딪힌 이마의 작은 상처에서 피가 흘러나왔다. 뭐야, 어떻게 내가 누구인지 알고 싶었어? 태준은 차분하지만 방 안을 가득 채우는 새로운 권위를 담아 말했다. 나는 일곱 살 때부터 싸워온 사람이야. 나는 십 년 동안 매일 오후 맨손으로 자신을 보호하는 방법을 배우는 데 보낸 사람이야. 나는 폭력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 되지 않겠다고 아버지와 약속했기 때문에 그 기술을 사용하지 않기로 선택한 사람이야. 철수는 손과 무릎으로 굴러 넘어졌고 여전히 어떻게 그렇게 빨리 바닥에 눕게 되었는지 알아내려고 애썼다. 영희는 여전히 몸을 웅크리고 얕은 숨을 쉬며 아플 것 같았다. 하지만 여기서 네가 이해해야 할 것은, 태준은 어두운 눈을 패배한 괴롭히는 자들에게서 다음 괴롭히는 자에게로 옮기며 말을 이었다. 내가 싸우고 싶지 않다고 해서 싸울 수 없다는 뜻은 아니야. 내가 평화를 선호한다고 해서 너희가 나를 영원히 짓밟도록 내버려 두겠다는 뜻은 아니야. 너희는 나를 밀고 또 밀어서 내 안에 무언가를 부셨고 이제 너희는 내가 억누르고 있던 것을 보게 될 거야. 민주는 손등으로 이마에서 피를 닦아냈고 그의 표정은 분노, 혼란, 그리고 두려움일지도 모르는 무언가를 거쳤다. 이건 끝이 아니야. 그래, 끝이야. 태준은 단호하게 대답했다.
왜냐하면 너희가 다시 나에게 덤벼들면 다음에는 참지 않을 거야. 방금 일어난 일, 그건 내가 부드럽게 한 거야. 그건 내가 너희 중 누구에게도 심각한 상처를 입히지 않고 요점을 강조하기에 충분한 힘만 사용한 거야. 하지만 너희가 다시 나를 밀어붙이면 너희의 안녕과 나의 안녕 사이에서 선택해야 한다면 나는 매번 나를 선택할 거야. 그는 물리학 교과서를 집어들고 문으로 걸어갔고 민준이 뒤에서 불렀을 때만 잠시 멈췄다. 기다려. 우리가 이걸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을 거라는 걸 어떻게 알아? 태준은 돌아서서 몇 달 동안 그의 삶을 비참하게 만든 세 명의 아이들을 연구했다. 그들은 이제 더 작아 보였고 어딘가 수축되고 평범해 보였다. 왜냐하면 이건 너희를 당황시키거나 복수하는 것에 대한 것이 아니었어. 이건 멈추게 하는 것에 대한 것이었어. 멈추면 우리는 끝이야. 멈추지 않으면. 그는 어깨를 으쓱했다. 글쎄, 너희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과소평가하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봤잖아. 권투링 사건에 대한 소문은 고등학교 가십만이 달성할 수 있는 속도로 크레스트우드 사립학교에 퍼져나갔다. 월요일 아침까지 모든 사람들은 최태준과 김민준 일당 사이에 무언가가 일어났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 같았지만 세부 사항은 누가 이야기를 하느냐에 따라 크게 달랐다. 어떤 버전에서는 태준이 땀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세 명의 조정 스타를 파괴한 비밀 무술 고수라고 했다. 다른 버전에서는 그가 강원도에서 위험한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고 김민준을 겁먹게 만든 위협을 가했다고 주장했다. 몇몇 창의적인 사람들은 심지어 그가 특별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비밀 훈련을 받았다고 제안했다. 태준은 속삭임과 시선을 무시하고 조용한 익명성을 선호했다. 그러나 학교의 사회적 역학 관계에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났다. 이전에는 그를 꿰뚫어 보던 학생들은 이제 복도에서 조심스럽게 끄덕여 인사를 했다. 교사들은 수업 토론에 그를 포함시키는 경향이 더 강해 보였다. 심지어 주방 직원들도 묻지 않아도 빵을 더 주었다. 김민준, 김철수, 박영희는 거리를 두었지만 태준은 때때로 그들이 방 건너편에서 그를 지켜보는 것을 포착했고 그 표정은 그가 완전히 읽을 수 없는 표정이었다. 더 이상 우발적인 만남도 급식권 세금도 표적화된 괴롭힘도 없었다. 세 명의 아이들은 갑자기 태준을 완전히 피하는 데 관심을 갖게 된 것 같았다. 그 변화는 비슷한 대우를 받던 다른 학생들에게도 눈에 띄지 않았다. 김민준이 이전에는 가장 좋아하던 표적이었던 어린 학생인 박현우는 어느 날 오후 호기심과 감사가 뒤섞인 표정으로 태준에게 다가왔다. 무슨 짓을 한 건지 모르겠지만 현우는 조용히 말했다.
고마워. 지난주 이후로 김민준이 한 번도 나를 괴롭히지 않았어. 태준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자세히 설명하지 않았다. 그는 학교에 지정된 영웅이나 보호자가 되는 데 관심이 없었다. 그는 단순히 평화롭게 고등학교 졸업반을 마치고 다음에 올 것이 무엇이든 나아가고 싶었다. 진정한 시험은 삼 주 후 점심시간에 찾아왔다. 태준은 마침내 끊임없이 뒤를 돌아보지 않고도 먹을 수 있게 되어 평소에 구석진 테이블에 앉아 있었는데 식당 중앙 근처에서 소란이 일어나는 것을 알아차렸다. 나이 많은 학생들이 어린 소녀를 둘러싸고 그녀의 낡은 옷과 다른 신발에 대해 놀리고 있었고 그녀는 흩어진 책을 모으려고 했지만 성공하지 못했다. 잠시 동안 태준은 개입하고 자신의 기술을 사용하여 스스로를 도울 수 없는 사람을 돕고 싶은 익숙한 충동을 느꼈다. 그러나 그때 그는 근처 테이블에서 그 장면이 펼쳐지는 것을 무관심하게 지켜보는 김민준을 보았다. 그들의 눈은 붐비는 방을 가로질러 마주쳤고 태준은 그들 사이에서 이해와 같은 무언가가 지나가는 것을 보았다. 김민준은 일어서서 괴롭히는 자들의 그룹으로 걸어가 태준이 들을 수 없는 말을 했다. 그것이 무엇이든 그것은 나이 많은 학생들이 즉시 흩어지게 만들었고 어린 소녀는 평화롭게 소지품을 모을 수 있게 되었다. 김민준은 그것을 크게 과시하거나 그의 개입에 대한 인정을 구하지 않았다. 그는 단순히 그의 테이블로 돌아와 점심을 계속 먹었다. 그것은 정확히 구원이 아니었다. 김민준은 여전히 몇 달 동안 태준의 삶을 비참하게 만든 같은 사람이었다. 그러나 그것은 인정이었다. 힘에는 책임이 따르고 힘은 약자를 먹이로 삼기보다는 보호해야 한다는 인식이었다. 태준이 크레스트우드 사립학교에서 고등학교 졸업반을 마치면서 그는 폭력, 선택, 그리고 해악의 순환을 끊는 데 필요한 용기에 대해 배운 교훈을 되돌아보았다. 그는 진정한 힘은 얼마나 많은 피해를 입힐 수 있는지에 의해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 도발당했을 때 얼마나 많은 자제력을 보여줄 수 있는지에 의해 측정된다는 것을 발견했다. 그는 때로는 존경을 얻기 위해 자신을 옹호해야 하지만 옹호한다고 해서 자신이 경멸하는 존재가 될 필요는 없다는 것을 배웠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는 자신의 존엄성을 보호하면서 아버지와의 약속을 지킬 수 있다는 것을 스스로에게 증명했다. 그의 어머니를 잃기 전에 배웠던 기술은 태준의 미래를 정의할 필요가 없었다. 그들은 단순히 그의 무기고에 있는 도구일 수 있었고 절대적으로 필요할 때만 사용되었으며 항상 지배보다는 긴장 완화라는 목표를 가지고 사용되었다. 졸업식 날, 태준이 졸업장을 받기 위해 무대를 걸어갈 때 그는 관중석에서 김민준을 보았다.
이전에 괴롭히는 자는 우정은 아니지만 자신과 서로에 대해 귀중한 것을 배운 두 사람 사이에 상호 존중과 같은 작은 인사를 보냈다. 태주는 고개를 끄덕여 답례했고 너무 멀리 밀어붙였을 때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미래를 바라보았다. 그는 평화와 힘 사이, 피해자와 공격자 사이에서 균형을 찾았다. 그리고 그 균형은 앞으로 그가 직면할 모든 어려움에서 그에게 도움이 될 것이다.